아, 개간년. 너 때려라. 어, 난입 안 빠져 저거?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뭔가 사리면 이겨주려나? 팀이? 네, 난입 뺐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잠깐만. 이를 이상하게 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top은 많이 이득 받네요. 이러면. 이러면 이길만 하지. 여기서 그냥 부패, 아니 부패를 정화석 뽑고 신발 사든가 할게요. 어차피 쟤는 물몸이라서 거기 공, 그 공격력 안 늘려도 돼. 그냥 쿨감만 챙기면 돼서.
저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잘 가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잘 가. 음, 니 난이 빠지는 거 기다리고 들어갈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쓰리시 제압 좋아. 쓰리시 제압 주는 거 나쁘지 않아요. 제압 주는 거 쟤네 정글이나 원딜이나 저거 들어갈 바에는 서포 주는 게 훨씬 낫거든요. 야, top은 이러면 거의 비볐, 이겼어, top은. 근데 잠깐만, 거기 제이스가 안 돼. 제이스 킬 주냐 설마? 와, 제이스 킬 주면 진짜 나 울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리킨. 아, 나 왜, 나 왜 쳐맞았냐 근데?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맞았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확인. 사실 신짜 얻어 따거든요 이건. 라인 쭉 밀게요 이거. 이거 내 생각엔 발분 가도 돼. 진지하게. 제이스 쪽 계속 딸려면은 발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에 궁 있어서 확실하게 잡았어요. 아까는 티 애매해서 안 잡았는데 버텼다 일부러. 이번에는 깔끔하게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분 안 나오나? 이거 가는 게 나. 이거 딱 돈 딱 써야겠다. 몰래.
정말 안 아프게 해줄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못한다 못해. 제이스 개 못해. 생배 들고 뭐하니 친구야. 승격전인데 날 만나버린 거야? 아쉽네요 제이스씨. 제이스 집 갔네. 이러면 top 밀었다. 텔 타네.
가고 있어.
이거 그냥 무시하고 밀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큐 뺐고. 이큐 뺐으면 그냥 이거 무시하고 밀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무시하고 밀어야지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내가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었잖아 이거. 내가 위험하잖아 이거. 어 뭐야.
전장
이대로 넘어가, 이대로 넘어가.
제압되어
이거 빼먹고 갑시다. 근데 정글은 이거 그냥 텔 안 탈게요 나라한테. 저거 텔 타봤자 뭐 그 내가 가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나는 계속 먹고 성장해야 돼. 나는 그냥 지금 상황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내 상황은 지금 이래요. 그냥 성장해야 돼 난. 이거 앞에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아군이 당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왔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계속 제압 주네. 아 이거 여기 바로 있네. 근데 진짜 대기 깔 줄은 몰랐는데. 설마 대기 까나 했는데 있네. 이거 내 생각엔 바로 란두인 갈게요. 이거 아펠이 너무 제압 먹고 잘 커가지고 란두인 빨리 가야 될 듯? 아리 구렙이야 아직도. 아 이거 근데 확실히 초반에 그냥 터, 터진 게 큰 거긴 한가 보다. 아리가 구렙이네. 그리고 저기 솔직히 아펠도 킬만 많이 먹었지 제압이 딱 썩키? 뭐야. 좋은가. 아니 힘들다 확실히. 일 대일은 할만한데 상대가 이동기가 많으니까 솔직히 이 판 솔직히 올라프가 뭐 하기 힘든 조합이긴 해요. 이게 상대가 존나 와, 와리가리 겁나 해. 상대 난입에다가 아리 궁에다가 얘 돌풍에다가 만만한 거 신짜밖에 없어. 그냥 bottom 밀다가 텔 합류해줘야겠다. 그냥 그게 답인 것 같아. 그리고 앞에 잡아주는 거? 앞에 풀이나? 그럼 드분이 알아서 뒤에 다 하겠지. 아까운 미드를 밀다가 top, top 좀 미는 게 낫지 않냐 근데 밀 거면?
이거면 top 쪽을 밀지. 그리고 근데 우리가 구도 자체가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 근데 솔직히 대, 대치 구도에서 니달리 포, Q poking 말고는 없을 것 같은데. 진심으로 니달리 Q poking 말고 할 게 없어, 이 구도 자체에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끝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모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대포!
전장의 지배자.
십팔. 빼야겠다. 아리 왔다. 밀겠는데 걔? 야, 저, 저거 하면 되지. 저 이거 내가 빼, 내가 빼야겠네. 이거 진짜 빼야겠다 이거. 자, 빼, 빼자. 나 뺀다. 잘 뺐어. 끝났네. 다이빙은 면했네요 그래도.